이걸로 시간을 알았대, 옛날 사람들은.
나 지금 더 잘 보이잖아.
형아도 여기 있는 걸 모르는 것 같아? 배고팠어? <laughs> 영서야, 오늘 뭐 신고 왔어?
운동화.
엄마랑 똑같은 거 신고 왔네.
엄마랑 똑같은 거 신었지?
다리 길이는 짧네.
<laughs> 발도 작고.
조금 다르잖아.
어떤 게 달라?
아니, 내 건 찌개기가 있는데 엄마 건 없잖아.
어디 왔어, 영서야?
이름이 잘 몰라.
<laughs> 가자.
내, 내가 주면 안 돼.
영서가 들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는 영서야, 어딘 줄 알아?
몰라.
여기? 이게 공사 중이라 입구가 잘 안 보인다. 어? 덕수궁이라는 곳이야. 덕수궁.
어,
어. 관람권 보여드려, 영서가.
여기 있는 요 큐알코드를 여기 불빛에다 이렇게 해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자.
영서가 해볼까? 자.
나도 잘해요. 그래. 잠깐만 여기 갖고. 어, 됐어요.
됐다. 감사합니다. 와, 영서야. 여기가 덕수궁이라는 곳이야.
어, 예쁘다.
어?
예뻐.
예뻐.
어.
옛날에 왕이 살던 곳이야. 여기서는 아빠 손 안 잡고 영서 마음껏 다녀도 돼. 형아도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친구들하고.
뭔가야?
영서야, 아빠한테 와봐. 거기 서봐. 아빠가 저, 저 뒤에 저 문, 예쁜 문하고 같이 사진 찍어줄게. 여기 봐봐. 뿌이 해봐. 보고.
엄마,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아.
그래?
어.
어디에 있을까?
여기에.
어, 영서 여기 들어가 보고 싶으면 들어가 봐도 돼. 입자, 입자, 입자. 응. 와, 여기 봐봐.
여기 올라가려면 너무 무거워.
어. 와, 여기 되게 넓다.
여기.
<laughs> 영서야.
응.
이렇게 넓은 곳이었는지 아빠도 몰랐어.
엄마 어디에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숨어 있다고? 아니야. 여기 선생님하고 같이 다니고 있대.
잘못했어.
여기, 이건 내가 할래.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잠깐만 위치를, 어, 요렇게 해서, 여기 넣었지?
응?
넣어서 영서가 눌러! 세게! 그렇지.
응.
됐어요. 손 빼보세요. 짜잔! 찍혔지?
아, 귀찮다.
<laughs> 어, 가져갈까? 영서?
응. 이건 지도 아니야?
그래. 어?
지도 아니야?
지도가 아니고, 이게 옛날 여권이래, 여권. 비행기 탈 때 영서 여권 있죠?
응.
어? 이게 아주 옛날 옛날 여권이래. 거기? 어, 그거 해시계래, 이게 해시계. 이걸로 시간을 알았대, 옛날 사람들은.
아.
딴 데 가볼까, 이제? 형아 찾아서.
근데 망원경 가지고 오면 더 잘 보이잖아.
응. 형아가 저기 어디 있지 않을까? 저기, 저기. 저기 있지, 형아.
응.
저기 봐, 뛰어간다, 형아.
응.
봤어?
어, 봤어.
<laughs> 형아 저기 있지?
<laughs> 아빠가 숨어달라.
알았어, 아빠 숨어줄게.
망원경이.
형아 봤어?
응, 봤어.
응, 뭐 하고 있어?
여기서 계단 있는 대로 가가지고 형아 놀래켜.
형아 놀래켜 줄 거야?
너무,
형아 저기 있다. 왜?
너무 무서워.
뭐가 무서워?
형아, 형아가 올까봐.
형아 오면 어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괴롭힐 것 같아.
응. 누가 누굴 괴롭혀?
형아 친구들.
너를?
응.
야, 형아 친구들 너 괴롭히면 형아 가만히 있겠냐? 니네 형아 얼마나 너 얘 사랑하는데? 저기 있다, 형아. 형아 저기 있다, 영서. 봤어?
응.
형아 봤어?
응, 보고 있어.
형아 보고 있어? 형아도 널 봤어?
어, 아니, 아직 안 봤어.
형아는 널 못 본 거 같아?
어, 못 봤어.
형, 형아 너 여기 있는 거 모르는 거 같아?
나, 나 여기 있는 거 보면, 모르는.
형아 이제 못 찾겠다, 진짜.
아, 너무 빨라가지고 걸어가.
어디로 갔는지 놓쳤어. 배고팠어?
엄마야! 엄마야!
<laughs>
뭐 하고 있었어?
너 기다리고 있었지? 와, 윤서 이런 거 공부했어?
어, 이런 걸 공부해.
어, 원래는 어, 가, 그거 다른 애들은 메모장에 그거 안 쓰는데 나만 썼어.
아관파천을 썼어? 영서야. 오. 어. 정관원 우리도 갔었는데.
음,
윤서, 영서랑. 여기 다 가봤어요, 영서랑.
음, 굴뚝은 임금님이 지내는 곳이랑 멀구나.
어, 우리 다 가봤어요.
윤성, 우와, 윤성 많이 배웠다.
어, 여기 덕홍전. 덕홍전 내부에 외국 손님 모셨는데 여기에 어좌가 있어요. 왕이 앉아있는 의자.
어,
그치?
아, 엄마, 왜 뭐냐면 그거 만약에 그 굴뚝에서 불이 나면 불씨가 터지는데 그런데 왕이랑 가까이 왕이 지내는 곳이랑 가까이 있으면 위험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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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서는 이거 있다? 영서 보여줘, 이거, 엄마.
우와, 이게 뭐야, 영서야?
뭐라 그랬지, 아빠가?
여권이야. 아주 옛날 여권.
어, 아주 옛날 여권이야?
음,
엄마,
그걸 어디서 구했어?
대한제국 여권. 이거 덕수궁에서 아빠랑 같이 한 거예요.
어, 어,
잠깐만 그걸 줘봐.
너도 있어? 그럼, 아, 너 도장만 찍었구나?
이게 뭐야?
영서는 저거 봐, 여권을 만들었어.
와,
영서가 그린 거야?
보여줘, 형한테, 영서.
내가 그린 거 아니야.
멋지게.
영서 형, 이거 긁는 거야, 이렇게 긁으면.
어, 아, 긁어서 만드는 거야.
긁어서 이렇게.
아, 탁본처럼.
영서, 윤서 왜 저거 안 긁었어? 어, 탁본처럼. 저 도장은 바, 저 그 도, 같은 도장인 것 같은데?
이거 아주
음,
왜 안 해봤어, 영, 윤서야, 저거?
옛날 거야. 아주 옛날.
프로그램이 없었겠지.
아닌데?
지하에 일 층에 들어가서 그거 한 거지. 석조관, 석조관 지하 일 층.
아닌데?
아니야.
덕수궁은 진짜 재밌어.
뭐가 좋았는데? 아니, 뭐가 좋았는데?
뭐가 좋았냐면, 자, 마무리는 이겁니다. 마무리.